나의 사직동은 저희 역사책방에서도 말하자면 스테디셀러입니다. 사람들이 꾸준히 사가는 책이고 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가장 많은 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여러분 영어로 하면 동시대사거든요. 현재의 동시대사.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바로 건너편에 있는 사직동이 대한민국의 동시대사로서 사실 너무나 의미가 깊은 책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래된 책인데 현재적 의미를 담고 있는 책이라 이 두 분께서 어떤 생각으로 어떤 인연으로 그 이십 년 전에 이런 책을 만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선생님.
저는 어, 사실은 어, 이거는 한성옥 선생의 고향이에요. 나의 사직동은 어, 한성옥 선생이 이 사직동이 재개발돼서 살던 집 동네 이게 다 없어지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그걸 좀 남기고 싶어서 시작을 했고, 저도 그거를 도와주면서 계속 보는 과정에서 어, 제 어린 시절하고도 이렇게 그 겹쳐서 어느덧 제 이야기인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 내 고향이려니 생각하고 어, 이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네.
아, 근데 여러분들 참 훌륭하신 게 여기 사직동하고 혹시 관계 되신 분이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왜냐면 어, 난데없는 동네 사직동의 얘기를 이렇게 함께 하시려고 오셨다는 것이 저한테는 상당히 새삼스럽고 저는 그런 사람이 못 돼서 <laughs> 네, 너무 감사를 드리고 심지어, 네, 심지어 감격스럽기까지 합니다. 저는 이제 이 책을 시작하게 된 것은 사실은 저희, 어, 저희 저를 낳아주신 어머니가 갑자기 이제, 어, 나쁜 병이 걸리셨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그때 미국에서 있을 때였는데 이제 그 다음 날 한국으로 이제 아기를 데리고 왔어요. 왔다가 한 십일 개월 만에 저희 어머님은 이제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형제가 없기 때문에 엄마하고 언니요, 친구요, 뭐 이모요, 뭐 모든 역할을 다 하는 관계, 관계였다가 그렇게 엄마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어머니 나이 쉰아홉에 세상을 이제 떠나시면서 그, 그 아쉬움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죠. 이제 그러던 참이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그 집에 대한 각별한 애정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구석구석 엄마 손길이 안 묻은 데가 없을 만큼 특별히 애정을 갖고 저희 추억이 있었던 집이었는데 엄마도 홀연히 그렇게 가셨는데 어, 얼마 있다가 이제 재개발로 전부 부신다는 거예요. 이걸 어떡하지라고 생각하다가 음, 그 저희 사직동과 엄마와의 어떤 존재를 서로 투사하는, 어, 하면서 같이 연계를 해서 이제 이 얘기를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는, 공유할 수 있는 사적인 얘기에서 조금 더 확장해서 한번 그렇게 다뤄보면 어떨까, 이제 그런 마음으로 사실은 시작된 네, 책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살던 집. 그 집은 이렇게 되게 근사해 보이는데 사실은 굉장히 오래된 집이었어요. 동네에 사셨던 이웃이었는데 어, 그때도 저렇게 나무를 말리시고 하시는 동네 어르신들이 이렇게 계셨고요. 어, 이분이 이제 파마 아줌마, 저희 친정어머니가 가끔 이 저기 아침에 해장국 어, 드시러 가셨다가 이제 설거지가 밀려 있으면 옆에서 막 설거지를 해드렸다고.
드디어 이제 동네가 이사가 시작이 됐죠. 네, 하루에도 뭐 하루에도 여러 번씩 아이들의 가위바위보 하는 소리가 없는 곳, 나의 사직동은 이제는 없습니다.